전염성이 높고 치료 방법도 없어 한 번 걸리면 과일나무에 큰 피해를 입히는 과수화상병이 지난달 영월에 이어 최근 원주에서도 발생했습니다. 강원 남부 지역에서 매년 확인되고 있는데 올해는 비가 많이 내려 감염과 확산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합니다. 권기만 기자입니다.
원주시 귀래면에 있는 한 사과밭. 나무를 뿌리째 뽑아내고 이를 석회와 섞어 땅에 묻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과수화상병 감염이 확인되면서 십삼 년째 정성껏 갖고 온 사과나무 이백여 그루가 하루아침에 모두 매몰 처리됐습니다. 과수화상병은 치료제가 없고 전염력이 매우 강해 보시는 것처럼 감염되지 않은 나무들까지 모두 뿌리째 뽑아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앞으로 삼 년 동안 사과와 배 등 과수 농사도 지을 수 없습니다.
화상병이라는 걸 남 얘기만 남 얘기 같이 들었는데 참 내가 딱 걸리고 나니까 참 진짜 황당하고.
지난달 영월에서 첫 발생한 이후 원주 두 개 농가에서 감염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. 도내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 평창에서 처음 확인된 이후 원주와 영월 등 강원 남부 지역에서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봄에 비가 많이 내려 감염 위험이 더욱 높은 상황입니다.
그 예년 대비해서 온도도 한 평균 한 일 내지 이 도 정도 낮게 진행되면서 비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 세균들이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
현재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정확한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는 가운데 같은 세균병인 가지검은 마름병까지 발생하면서 과수농가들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방역당국은 과수화상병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잎마름 등 관련 현상이 관찰되면 즉시 시군 농업기술센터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.